부산 오륙도를 기준으로 오른쪽 동해 쪽으로는 해파랑길, 거기서 남쪽 서쪽으로는 남파랑길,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바닷가 쪽은 다 갈매길이라고 부릅니다. 자, 오늘 가덕도 이 마을을 한번 돌아보려고 왔습니다. 여기서 한번 뺑 돌아서 저 산 밑으로 뺑 돌아오면 여기가 옵니다. 그래서 금방 횟집에서 회덮밥 점심 하나 먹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정가교. 이 전부 굴양식 양장. 굴 종패를 달아가지고 키워가지고 굴을 만드는 거지. 그죠?
낚시하는 사람도 있네. 저 앞에 저 산이 가덕도 연대봉입니다. 굴을 잔뜩 따가 싣고 들어오네. 하늘에 구름이 너무 예쁩니다. <laughs> 내놀말 고추가 잘 됐네. 잘 된 게 아닌데 이거. 와, 이 나무도 엄청 큰 나무네. 300년. 와, 이거 나무가 무슨 바위 같아, 바위. 야, 배추 잘 됐다. 자, 지금 여기 시커멓게 보이는 이게 전부 다 굴 양식장이거든요. 가리비 껍질을 이렇게 줄로 엮어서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 이제 굴 종패가 붙어 가지고 자, 자라면 굴이 되는 겁니다. 이게 보면은 자, 했다가 실패한 거를 빼다 버린 게 있는데, 가리비 껍질에 지금 이 가리비 껍질에 보면은 조그마한 굴 종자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? 이것이 크면은 이제 굴이 되는 건데, 이거는 종패가 다 죽어서 그런지 다 버렸네요.
이 소사나무가, 근데 소사나무는 지금 벌써 물이 드네, 이렇게. 다른 나무는 시푸른데 소사나무는 지금 단풍이 다 들었어요. 아, 전부 개구멍이네. 전부 개구멍이네. 자, 마을에서 벗어났어요. 동네 주민들 운동하라고. 자, 여기서 전부 바다입니다. 저 끝에 집 많이 보면 제가 내풀 걸 아마. 야, 이거 오랜만에 보네. 토종 보리밥. 일단 이것도 다 따먹었는데 먹을 게 뭐 있다고 이걸 다 먹었을까? <laughs> 먹을 게 없으니까 이걸 다 먹었지. 볼까? 요만한 걸 뭘 먹겠다고. 응? 새큼새큼해. 아까 식당에 차 대놓고 온 집, 저 끝에 파란 집. 아, 시원하다. 뭘 잡는다고 파고 있네. <laughs> 가덕도에는 이 대구가 많이 잡힙니다. 아침에 왔으면 저 한국에서 잡은 좀 볼 낀데 오해해서 없겠지. 이제.
잠깐 내 길. 아까 여기에서 빙 돌아서 지금 이제 여기 왔습니다. 요 한 구역 갔다가 이쪽 이 길로 해갖고 이제 빠져나갈 겁니다. 물이 많이 빠졌네. 바위에 전부 굴이 붙었어. 이게 파도가 쳐서 길 위에 무슨 옛날에 길이 있었는데 지금 다 폐쇄됐네. 그때 여기 바위 위에 전망대가 있어갖고 거기서 낚시도 하고 이랬는데 여기 방파제 생기면서 옷이 다 달라졌구만. 그때 요 바위 옆에 요게 던지면 요 바다 안 하고 요 올라오는데 요 부분에 내가 그때 많이 잡았는데 이 생기기 전에. 이야, 굴 붙은 거 봐라. 너무 자라가지고 뭐 물고 없겠다면 이렇게 많이 붙어있네. 아, 제법 큰 게 하나 있는데. 동쪽으로 가볼까? 깰 수가 없다.
와, 있다, 있다. 아야, 어떻게 먹어? 카메라 좀 놓고. 네. 자, 한 개 깠습니다. <laughs> 가덕도 굴맛을 한번 먹어봐야지. 응? 짭짤하이. 굴맛이 굴맛이네. <laughs> 아, 진짜 많이 달렸다. 참, 이게 어느 세월 크겠네. <laughs> 맛봤어요, 가세. 바위 속이 깨지고 저래 멋있네. 와, 시계꽃, 넝쿨이 엄청 많네, 이거. 전부 다 시계꽃인데. 아, 감도 많이 달리네. 야, 무지무지 달리네. 감당이 안 날 막 많이 달리네. 아, 이 상공은 안 되겠구만. 엄청 달리네. 대봉감이 주로 엄청 달리네.
아까는 물 속에 잠겨 있었는데 이제 물 빠지고 나니까 그냥 땅이 돼버렸네. <laughs> 자, 저 마을 전체를 한 바퀴 뺑 돌고 지금 일로 다 나왔습니다.